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 위력을 입증한 하이마스는 현대 포병에 있어 다연장 로켓의 전술적 중요도를 재조명받게 만들었습니다. 전쟁 위기가 가장 크게 높아지고 있는 유럽에선 너도나도 앞다퉈 하이마스 도입에 공을 들이고 있는데요. 그런데 최근 유럽의 대표 군사 강국인 독일과 프랑스는 방위산업의 비주류라 할 수 있는 이스라엘, 인도의 다연장 로켓을 검토하고 있어 의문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독일과 프랑스는 유럽의 군사강국이자 방위산업 분야에서의 영향력이 상당히 강한 나라인데, 이러한 두 국가가 새로운 다연장 로켓을 도입하게 되면 방위산업의 판도가 흔들릴 수 있습니다. 해외 군사 매체에서도 미국산 무기 의존도가 시험대에 올랐다는 제목의 기사를 작성하며 앞으로 하이마스의 시장 점유율과 유럽 국가들의 행보를 주목하고 있는데요. 유럽이 미국 무기체계의 의존도를 낮추고 다양한 나라의 무기체계를 도입한다는 것은 우리 대한민국 방위산업에도 중요한 분수령이 될 수 있습니다. 한국은 이미 폴란드와의 방산 계약을 통해 천무를 유럽 대륙에 진출시켰지만 아직 원하는 수준의 성과를 거둔 것은 아닙니다. K9이 전 세계 자주포 시장의 70% 이상을 점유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는 것처럼 대한민국 포방부의 자랑인 천무도 충분히 그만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으며, 유럽이 미국 무기의 점유율을 낮추는 과정에서 지금보다 더 많은 한국산 무기의 수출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유럽 일대에서 벌어지고 있는 다연장 로켓 시장의 지각 변동과 대한민국 천무의 대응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연장 로켓은 자주포 등의 포신 포병 전력과 비교하여 사거리와 명중률이 우수하고 단시간에 화력을 집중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자주포들이 사거리 연장탄을 사용할 경우 40km의 사거리를 확보할 수 있고, K9처럼 최정상급 자주포가 특수포탄을 사용하여 60km의 사거리를 확보하는 반면 다연장 로켓은 80km 내외 사거리를 확보하는 것이 일반적이며 탄도미사일 등을 장착하면 수백 킬로미터의 사거리를 보유하는 것도 어렵지 않은데요. 이러한 이유로 한국은 자체 기술력을 활용하여 천무를 개발하였으며, 한국처럼 우수한 기술력이 없는 나라들은 미국의 하이마스 등을 수입하여 다연장 로켓을 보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프랑스는 노후화된 ME70 등을 대체하기 위해 인도의 피나카 다연장 로켓을 검토하고 있으며 독일도 신규 다연장 로켓으로 이스라엘의 펄스를 선택하며 하이마스의 위상이 조금씩 흔들리고 있습니다. 미국 군사매체 등에서도 미국 무기의 의존도가 시험대에 올랐다는 표현을 사용하며 앞으로 유럽에서 미국제 다연장 로켓의 행보를 주목하고 있는데요. 먼저 프랑스가 주목하고 있는 피나카 다연장 로켓은 인도가 개발한 12연발 다연장 로켓입니다. 개발 모델에 따라 사거리가 다르지만 현재 개발이 진행 중인 마크3는 최대 120km의 사거리를 확보하는 것이 인도 측의 목표이며 현재 양산되고 있는 마크2는 최대 75km 수준의 사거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방산시장에 진출한 피나카 다연장 로켓은 사거리 측면에서 80km 수준의 천무보다 짧은 사거리를 보유하고 있으며 로켓 구경은 214mm에 불과하여 230mm를 주력으로 사용하는 천무 하이마스 등보다 다소 작은 로켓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피나카는 마크2를 기준으로 원형 공산 오차가 100m 내외인 것으로 알려졌는데 이는 정밀한 사격이 중요한 다연장 로켓으로서 매우 아쉬운 정확도입니다. 반면 한국의 천무는 원형 공산 오차가 약 10m 내외 수준으로 이는 하이마스와 대등한 수준인데요. 여기에 더해 한국과 인도 방산의 기술적 신뢰도가 하늘과 땅만큼 차이 난다는 것을 고려할 때 프랑스가 인도제 다연장 로켓을 고민하는 점은 매우 의문스러운 행보입니다. 그나마 독일은 인도보다 방산 신뢰도가 높은 이스라엘의 펄스를 도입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스라엘의 펄스는 이전부터 천무의 새 경쟁자가 될 수 있다고 경고한 국내 방산 전문가들이 많을 정도로 나름대로 시장 점유율을 보유한 무기체계인데 상당히 다양한 구경의 로켓을 사용할 수 있다는 특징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펄스는 122mm, 160mm, 306mm, 370mm 로켓 등을 활용할 수 있는데 하지만 이러한 펄스의 특징은 장점보다는 단점에 가깝습니다. 우선 주력으로 사용할 수 있는 122mm와 160mm는 한 번 사격에 각 18발, 13발을 사격할 수 있습니다. 언뜻 발사 탄수만 놓고 보면 6발의 하이마스나 12발의 천무보다 많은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문제는 로켓의 구경이 너무 작다는 것입니다. 로켓을 비롯하여 각종 포탄과 미사일은 당연히 구경이 커지면 커질수록 파괴력과 사거리가 비례하여 높아집니다. 늘어간 크기만큼 더 많은 장약과 자탄 등을 탑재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천무나 하이마스는 230mm급 로켓을 주력으로 활용하면서 12발과 6발의 발사 탄수를 보유하고 있지만 이스라엘의 펄스는 훨씬 작은 구경을 사용하기 때문에 발사 탄수의 이점을 누리기 어렵습니다. 쉽게 말해 펄스가 18발의 122mm 로켓을 일시에 사격하더라도 천무가 발사한 12발의 230mm급 로켓보다 살상 면적이 좁게 나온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펄스는 300mm급 이상의 로켓과 미사일을 장착하지 않는 이상 천무의 절반 수준인 40km대의 사거리를 내는 것이 한계라는 점도 아쉬운 단점입니다. 이는 사실상 자주포를 사용하는 것과 차이가 없는 사거리인데, 그렇다면 포탄 가격이 훨씬 저렴하고 다연장 로켓보다 더 긴 시간 동안 지속적인 사격이 가능한 자주포 부대를 운용하는 것이 훨씬 효율적입니다. 따라서 피나카나 펄스가 천무를 위협할 수준의 성능을 갖췄다고 보기는 어려우며 한국은 하이마스의 점유율이 흔들리는 지금의 시점을 적극적으로 공략해야 합니다. 천무는 인도, 이스라엘 등이 개발한 경쟁 모델 대비 강력한 화력을 보유하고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천무는 한 번에 230mm급 로켓을 12발이나 발사할 수 있는데 구경과 발사 탄수 모두 우수한 다연장 로켓은 천무가 유일합니다. 미국의 하이마스는 한국과 동일한 구경의 로켓을 사용할 수 있지만 한 번에 발사하는 로켓이 6발에 불과하여 화력이 절반으로 감소합니다. 반대로 피나카와 펄스는 천무와 대등한 발사탄수를 보여줄 수는 있지만 사용하는 로켓 구경이 자가 천무와 동일한 화력을 낼 수는 없는데요. 즉 천무는 하이마스의 장점과 다른 다연장 로켓의 장점을 모두 합쳐놓은 것과 다름없습니다. 여기에 더해 천무는 빠른 재장전이란 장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천무는 자동화된 재장전 시스템을 도입하여 M270 MLRS보다 100초 이상 빨라진 160초의 재장전 시간을 구축하였습니다. 이는 하이마스와 동급의 재장전 속도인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천무는 하이마스보다 2배 더 많은 발사탄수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재장전 시간이 동일하다면 이는 화력 지원의 지속성 측면에서 미국이 한국을 따라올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2배 더 많은 로켓을 동일한 속도로 재장전할 수 있도록 구현한 한국의 기술력이 새삼 놀라울 수밖에 없는데요. 더욱 놀라운 사실은 이스라엘의 펄스는 재장전까지 무려 10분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엘빗 시스템즈에서 공식적으로 제작한 펄스 홍보 영상에서조차 두 개의 포드를 모두 재장전하는데 10분이 소요된다고 기재해 놓았는데 과거 냉전 시기에 사용하던 다연장 로켓보다는 훨씬 빨라졌지만 최첨단 기술력의 신형 다연장 로켓을 기준으로는 매우 느린 재장전 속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도 과거 구룡을 사용하던 시절에는 모든 로켓을 하나씩 재장전했어야 하며 이로 인해 차탄 사격까지 한두 시간 이상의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최신 기술을 적극적으로 개발해온 한국은 고작 160초면 12발의 로켓을 다시 사격할 수 있는 천무를 제작하였으며 적은 2분 30초마다 축구장 세계 면적 9,000평이 초토화되는 것을 지켜만 봐야 합니다. 이처럼 천무는 화력 측면에서 현존하는 다연장 로켓 중 가장 우수한 성능을 가지고 있어 앞으로의 수출 증대를 더욱 기대하게 만드는데요. 여기에 활용점정으로 천무는 자탄의 불발률이 미국조차 초월한 수준입니다. 하나의 큰 포탄이나 로켓 안에 수십, 수백 개의 자탄을 탑재하고 적을 타격하는 집속탄은 유럽에서 논쟁의 대상입니다. 자칫 불발된 자탄이 민간인 지역 등에 떨어지면 민간인 피해를 야기할 수 있어 비인도적인 무기라는 평이 많은 것도 사실인데요. 자탄의 불발률이 높으면 높을수록 아군은 제대로 된 화력 지원을 받지 못한다는 뜻이며 적은 피해를 최소화한 상태로 우리를 위협할 수 있으며 민간인은 불필요한 위협에 노출되기 때문에 작전의 효율성과 안전을 증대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해결해야 할 문제입니다. 그리고 한국은 철저한 기술 개발과 꼼꼼한 제작 공정을 통해 미국보다 훨씬 더 우수한 불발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집속탄 문제에 민감한 반응을 드러내는 유럽을 상대로도 충분히 긍정적인 협상을 진행할 수 있으며 안보 위기가 고조되는 일부 유럽 국가들은 집속탄 금지 협약까지 탈퇴하며 군사력 보강을 중요하게 여기고 있는데요. 한국이 현저히 낮춘 천무자탄의 불발률은 전력 강화와 집속탄 금지 협약 사이에서 고민하는 많은 유럽 국가들에게 전략적 카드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그동안 다연장 로켓 시장에서 철옹성 같은 위상을 자랑하던 하이마스가 독일, 프랑스 등에 의해 흔들리게 될 것이라 예상한 사람은 지금껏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유럽 방산의 핵심 국가들이 각기 다른 다연장 로켓을 도입하면서 앞으로는 유럽 시장의 구도가 크게 흔들릴 수 있게 되었는데요. 폴란드를 거점으로 유럽 진출을 시작한 천무가 2025년에는 더 많은 수출 성과를 올릴 것입니다. 다음은 25년 2월 12일 이집트 천무 영상입니다. 군사 분야 측면에서 이집트는 한국 국민들에게 다소 낯설게 느껴질 수 있는 나라지만 이집트는 최근 그 어떤 나라보다도 국방 분야에 많은 투자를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군사 분쟁이 잦은 중동 지역의 영향으로 인해 이집트는 직간접적으로 많은 피해를 받고 있는데요. 이집트는 홍해 일대를 위협하는 후티 반군으로 인해 심각한 경제적 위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물동량의 15%를 차지하는 홍해는 해상교역에 있어 절대로 빼놓을 수 없는 지역입니다. 그런데 후티 반군이 민간인 상선까지 무차별 공격을 일삼으며 전 세계 많은 기업이 홍해 노선 운항을 중단했고 지중해와 홍해를 연결하는 수에즈 운하를 관할하는 이집트의 손해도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오죽하면 압델 파타 LCC 이집트 대통령은 공식 성명을 통해 후티 반군의 방해로 수에즈 운하 수입이 60%나 감소했고 최근 몇 달 동안 60억 달러 이상의 경제적 손실을 입었다고 지적했을 정도입니다. 이집트가 지상전력인 K9 자주포를 도입하면서 적성국의 함정까지 타격할 수 있는 사격 지휘 체계를 원했던 것도 연안을 위협하는 후티 반군이나 무장 세력의 준동을 억제하기 위해서인데요. 여기에 이집트는 천무 도입을 검토하며 자국의 포병 화력을 확실하게 강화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집트 육군이 보유한 다연장 로켓 전력은 약 40문 이상의 M270 MLRS와 60문 정도의 BM-21이 있습니다. 하지만 BM-21은 1960년대에 소련이 개발한 다연장 로켓으로 현대전장에서는 도저히 사용하기 어려울 정도로 노후화 문제가 심각하며 M270 MLRS도 이제는 추가 생산을 하지 않는 기종입니다. 비하인드 스토리를 말씀드리자면 이집트가 2003년에 도입한 M270 MLRS가 단종 직전의 마지막 생산분이었습니다. 이처럼 이집트가 보유한 다연장 로켓은 추가 도입이 어려울 정도로 노후화된 상태이며 이 때문에 이집트도 신형 다연장 로켓에 관심을 보이고 있는 것인데요. 천무는 이미 사우디아라비아와 아랍에미리트를 통해 중동의 사막 지역에서도 원활한 작전 수행이 가능하다는 점이 입증되었습니다. 중동 일대의 사막 지형은 뜨거운 고온과 모래 폭풍 등으로 인해 군사무기가 활약하기 어려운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나라에서 성능을 검증받았던 무기체계들도 중동에선 고전을 면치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하지만 한국의 천무는 이미 중동에서 원활한 작전이 가능하다는 점이 입증되었기 때문에 이집트군의 관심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 사우디아라비아가 후티 반군을 상대로 천무를 실전에서 사용했다는 점도 천무의 이집트 수출 확률을 높여주는 요소입니다. 군사무기 체계에 있어 가장 확실한 판매 포인트는 실전 경험입니다. 제 아무리 성능 테스트 과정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다고 하더라도 실전에서 확실한 모습을 보여준 무기와 그렇지 않은 무기의 시장 대접은 판이하게 달라지는데 실전 검증이 완료된 무기는 신뢰성 측면에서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후티 반군의 위협으로 인해 신무기 도입을 서두르는 이집트의 입장에서 후티 반군과 실전을 치르고 있는 천무는 다른 무기보다 더 높은 신뢰를 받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사실 그동안 한국 방산의 수출이 증대되는 상황 속에서도 유독 아쉬운 점으로 지적받던 요소가 실전 경험이었습니다. FA-50 이외에는 마땅한 실전 사례를 찾아보기 어렵고 이것이 홍보 측면에서 한국 방산의 단점이 될 수 있다는 군 전문가들의 목소리가 작지 않았습니다. 아닌 게 아니라 FA-50은 필리핀의 반군 소탕 작전에 실제로 투입되어 성능을 입증했고 이를 기반으로 수출 실적을 확대할 수 있었습니다. 당시 필리핀 공군이 보유하고 있던 구형 전투기들은 근접 항공지원 과정에서 아군을 향해 오폭을 하거나 표적을 정확하게 공격하지 못해 낭패를 봤지만 FA-50은 무유도 폭탄을 사용했음에도 높은 명중률을 기록하며 단숨에 필리핀 공군의 신뢰도를 상승시켰습니다. 또한 주간보다 임무 난이도가 높은 야간 폭격에도 참여하여 전공을 세우는 등 다양한 실제 작전에 투입되면서 홍보 효과를 톡톡히 누렸는데요. 대부분의 동남아시아 국가들이 FA-50 계열을 앞다퉈 도입한 이면에 필리핀의 FA-50 실전 투입 효과가 깔려있다는 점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이처럼 천무도 후티 반군과의 교전에 사우디아라비아가 계속해서 투입한다면 이집트 측에서도 더욱 높은 신뢰를 가지고 한국산 무기 도입을 검토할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한국의 천무는 지상과 해상에서 모두 후티 반군을 제압할 수 있는 뛰어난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천무가 사용하는 230mm 계열의 로켓은 축구장 3개 이상의 면적을 초토화할 수 있는 데다가 자탄의 불발률은 겨우 0.1%에 불과하여 미국을 압도하는 수준입니다. 한국이 이렇게 뛰어난 불발률을 보여줄 수 있었던 이유는 각 공정마다 7개 이상의 검사 과정을 거치고 1700번의 충격 시험을 통과하는 등 철저한 품질 관리와 제작 과정의 체계화에 성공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회전 시험 과정에선 3600번의 회전을 견뎌내야 할 정도로 철저한 과정을 거친 한국의 천무 로켓은 이집트군의 작전 성공 확률을 더욱 높여줄 것입니다. 또한 천무는 지상 표적 이외에도 해상 표적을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천무의 라이벌이라 할 수 있는 미국의 하이마스는 뛰어난 기동성과 가벼운 무게로 인해 전 세계 각지에서 주목받고 있지만 해상 표적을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은 상당히 떨어지는 편입니다. 미국은 필리핀과의 연합훈련에서 중국 표적으로 가정한 해상 표적을 향해 6발의 하이마스를 사격했지만 단 한 발도 표적을 명중시키지 못했습니다. 비록 다연장 로켓 체계가 해상 표적을 주력으로 상대하기 위해 개발한 무기는 아니지만 이러한 훈련 결과는 매우 아쉬운 요소인데요. 반면 우리 대한민국의 천무는 한국군의 훈련 과정에서 해상에 위치한 표적도 정확하게 명중시키는 성과를 올렸습니다. 게다가 한국은 천무에 사용하는 수출용 로켓을 대함 탄도탄으로 개량할 계획까지 가지고 있어 해상 표적에 대한 대응 능력을 중요하게 여기는 이집트군의 작전 요구 성능을 완벽하게 충족할 수 있습니다. 한국은 천무에 사용하는 수출용 로켓인 280mm CTMMR의 적 함정을 추적할 수 있는 적외선 탐색기를 추가하여 대함 공격이 가능하도록 개량할 계획입니다. CTMMR은 160km급 사거리를 보유하고 한 번에 8발을 장착할 수 있기 때문에 대함 탄도탄으로 개량될 천무와 CTMMR은 홍해 일대의 후티 반군을 확실하게 무력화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최근 후티 반군은 해상에서 소형 고속함을 활용하여 자폭 공격 등을 감행하며 미국과 주변 국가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천무가 일시에 8발의 대함 탄도탄을 쏟아낸다면 빠르게 연안으로 침투하는 후티 반군의 자폭선을 동시다발로 타격할 수 있으며 이러한 전술적 요소는 천무가 경쟁 다연장 로켓이 보유하지 못한 강점을 보유하게 될 것입니다. 이외에도 이집트가 한국산 사격지휘 체계를 도입한 점도 천무의 작전 효율을 더욱 높여줄 수 있는데요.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 이집트는 한국 방산기업과 천무 수출에 대한 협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산 무기가 중동 일대에서 후티 반군을 제압하고 국제사회의 안전을 확보하는 것은 우리 대한민국에도 직접적으로 많은 이익을 안겨주는 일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홍해 일대는 전 세계 물동량의 15%가 이동할 정도로 해상교통의 핵심 중 하나이며 수에즈 운하 등이 원활하게 가동되지 못하면 한국도 경제적으로 많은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유럽 선박을 통해 국내로 들어오던 희귀의약품이 수에즈 운하를 통과하지 못하면서 국내 입고가 지연되었고 이로 인해 건강에 큰 위험을 겪을 뻔한 우리 국민도 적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후티 반군과 교전을 벌이는 중동 국가의 한국산 무기가 진출한다는 것은 직간접적으로 우리 국민들의 안전과 경제를 지키는 행위가 될 수 있습니다. 이집트는 K9 도입에만 무려 2조 원 이상의 예산을 투입했습니다. 이는 한국이 지금까지 체결했던 K9 수출 계약 중에서도 손에 꼽힐 만큼 매우 큰 금액의 계약이었으며 다른 나라와 달리 해상 표적에 대한 사격 능력을 강화한 사격 지휘 체계의 수출은 해외 군사 매체로부터 이집트가 특별한 K9을 보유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천무가 이집트 진출을 위해 만반의 준비를 다하고 있는데요. 우리 대한민국이 이집트로 천무 수출까지 달성하게 된다면 이집트는 아프리카와 중동 지역 일대에서 한국산 포병 무기체계의 광고판 역할을 확실히 수행할 것입니다. 이상 꺼리튜브였습니다.